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오 편 이 절 말씀. 아멘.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게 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의 약함과 부족함을 아시고 내게 채우심을 허락하시고 옳은 길로 나아가도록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며 늘 깨어 기도하는 주의 자녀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질투와 시기가 아닌 섬김과 나눔이게 하시고 욕심이 아닌 배려하게 하시며 걱정, 근심이 아닌 믿음의 기도이게 하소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감사하는 신실한 따름의 삶이길 소망하며 늘 새롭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